자, 교과서 삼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삼십삼 페이지 요 그림 있죠, 그죠? 자, 별표 잔인하게 치세요. 어, 세 개 허름하게 쳐놨지만 됐죠? 자, 청동기 시대입니다. 이제 구석기, 신석기, 그죠? 석기 시대가 아니라 청동기, 금속 도구가 나오는 시대. 자, 그런데 이 시기에 이제 어느 정도, 그죠? 음, 최초의 국가라고 할 수 있는 존재들이 등장합니다. 기록으로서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국가의 성립과 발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한반도의 고조선, 중국의 하, 상, 주, 그 다음 일본의 야마타이, 그 다음 만주 저 위쪽에 초원지대, 유라시아 초원지대 흉노, 이렇게 최초의 국가들도 다룹니다. 자, 이 부분 주름을 한번 쳐볼까요? 신석기 시대부터 이제 말기부터 사유재산제가 등장합니다. 개인의 재산을 구분하는 시대가 된 거죠. 예전에는 니 것 내 것 없이, 아니, 당장 내일 우리 집 옆에 사는, 그죠? 움집에 사는, 어, 옆집 아들이 굶어 죽으면 곤란하죠, 그죠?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나눠 먹었는데 점차 그런 구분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차이, 빈부격차가 등장하고 이게 곧 계급의 분화로 이루어집니다. 권력을 가진 자와, 어, 권력을 가진 자, 지배계급에게 지배를 당하는 피지배계급, 그렇게 나눠지는 거죠. 위아래로. 자, 청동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참고로 해두시고, 구리와 주석을 섞어야 되기 때문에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귀하기 때문에 정말로 레어템입니다. 레어템. 지배층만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청동을 가지고 무기와 제사용 도구를 만들었었습니다. 줄을 쫙 치고, 자, 참고로 요것도 별표 한번 쳐볼까요? 얼리터우에 출토된 청동 술잔입니다. 와우, 어디로 입을 대고 마셔야 할까요? 여러분들 상상력에 맡기겠습니다. 얼리터우는 황허강 일대에 등장하는 그 근처에서 발견된 유적입니다. 어, 얼리터우 유적. 자, 그리고 중국의 청동기 유물은 요렇게 긴 검이 있죠. 청동검이고, 이거는 청동 주전자. 됐죠? 자, 그리고 우리 한반도, 만주 한반도는 비파형 동검이 있습니다. 어, 유라시아 초원 지역에도 이렇게 단검, 청동 단검이 등장합니다. 이 유라시아 초원 지역하고 우리 만주 한반도 지역 조금 뭐 거리가 멀긴 하지만 이 당시에 지배층들, 당시 족장님들을 이렇게 큰 돌을 가지고 이렇게 판석, 큰 평평한 돌을 가지고 무덤을 만들어 줬습니다. 어, 형태는 좀 많이 다릅니다. 음, 비슷하면서 달라요. 그 다음 베트남에서도 이제 청동기가 등장합니다. 어, 북이죠. 어, 징이 아니고 북입니다. 북. 북입니다. 다 청동입니다.
그 다음 일본에도 이렇게 생긴 청동종입니다. 동탁 종입니다. 종. 땡 치는 종입니다. 이렇게 어, 우리 아시아 지역에도 대략 이천 년, 기원전 이천 년 전쯤에는 이런 청동 도구들이 등장한다. 됐죠? 자, 주름을 한번 쳐볼까요? 중원지역 얼리터우 문화. 자, 여기 오오오 얼리터우, 그죠? 황허강 일대 여기에서 기원전 이천 년경 청동기가 제작됩니다. 유라시아 초원 지역에서 이천 년이죠. 그죠? 판성묘, 거대한 돌무지 제사유적, 히르기수르, 발음하기도 어렵습니다. 그 다음 기원전 이천 년 만주 한반도도 마찬가지 청동기 문화, 비파형 동검 있죠. 근데 일본 열도, 자, 어, 여기 지도에 나오는 유적 유물들이 기원전 이천 년경에 다 나왔지만 요건 아닙니다. 자, 요거는 여기 별표 치세요. 기원전 삼 세기. 어, 조금 뭐 그렇게 좀 우리가 무시할 건 아니지만 어쨌건 일본 애들은 우리 기원전 이천 년경에 요거 청동 도구 들고 우 다니실 때 일본 애들은 그냥 돌리고 뛰어다녔습니다. 얘네들은 삼 세기경에 우리 한반도 지역에서부터 벼, 쌀농사, 그 다음 청동기, 철기 한꺼번에 요 지역으로 전래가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금속 도구 문화, 야요이 문화입니다. 그래서 청동기, 벼, 철 한꺼번에 한반도에서 넘어갔다. 타 지역과는 다르게 조금 일본에서는 느렸다. 기억해 두세요. 자, 중국 최초의 왕조들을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어, 최초의 왕조 하, 삼십사 페이지. 자, 하. 하는 아까 본 여러분들 요 얼리터우 문화 있죠, 그죠? 어, 요거와 관련된 어, 거라고 중국 애들이 주장하지만 안타깝지만 좀, 음, 다른 나라들이 잘 국제사회에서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어쨌건 상부터는 이제 저희가 도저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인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한두 개도 아니고 엄청나게 쏟아져 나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전부 은허라고 하는 지방에서 등장합니다. 은허도 앞에 보시면 있죠. 자, 얼리터우가 여기 있으면, 그죠? 은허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은허. 그래서 이 지역에서 워낙 많은 청동기가 등장하기 때문에, 자, 천육백 년경에는 상이라는 나라가 등장합니다. 됐죠? 자, 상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왕이 곧 제사장입니다. 제사를 지냅니다. 근데 이때의 제사는 단순히 하늘에 있는 혹은 뭐 조상님이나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한테 뭐 뭔가를 뭐 기리는 그런 것도 있지만 점을 치는 것도 제사입니다. 점을 칩니다.
내일 옆에 나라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죠? 이런 나라들과 전쟁을 해야 되는데, 오랑캐들, 오랑캐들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걔들하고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자, 이렇게 거북이 배딱지 같은 거에 글자를 써서 할까요 말까요 이렇게 쓰고 요거를 불에 던지는 겁니다. 자, 성동 솥이 나오는데 우리처럼 물을 담아서 국을 끓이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여기는 이제 숯이나 혹은 또 땔감을 넣어서 화로입니다. 화로. 불을 활활 피우는 거죠. 요런 데 집어넣는 겁니다. 톡 집어 던지면 뭐 뼈 조각이 불 속에서 계속 버틸 수는 없겠죠. 뭐 갈라지거나 하겠죠. 그러면 그 갈라진 모양을 보고 봐라, 전쟁해도 된다더라. 아니네, 전쟁하지 말아네. 이렇게 점을 치는 거죠. 점을 쳐서 국가 정치를 결정했고, 상은 이런 것들이 이렇게 거북이 배딱지에 쓴 뼈에 새긴 글이다 해서 갑골 문자입니다. 됐죠? 그래서 상나라 신권정치, 어, 제사와 권력이 하나였다. 그 다음 제사와 정치 권력이 하나였다. 그 다음에 점을 쳤고 갑골문 기억하세요. 별표 다 쳤죠? 그러다가 주가 등장합니다. 주나라. 됐죠? 기원전 십일 세기경 주나라가 등장합니다. 기존에 있던 상을 없애고 쫓아내고 상나라 황제를 쫓아내고 주나라가 등장합니다. 참고로 요거 한번 여러분들 심심삼아, 심심풀이 삼아 한번 검색해 보세요. 아주 내용이 많습니다. 어, 달기, 강태공, 그죠? 자, 이제 주나라입니다. 하, 상, 세 번째 주나라. 자, 주는 이제 통치제도를 정비했습니다. 그리고 봉건제도를 실시하죠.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원래 항하강 일대에서 살았던 중국 애들 한족, 그죠? 한족들이 점점 사는 영역이 넓어집니다. 요렇게 상나라가 요 정도였고, 그러다가 주나라가 되면 황허강 넘어, 황허강 넘어서 창장강 일대까지 영역을 확대하게 되죠. 기존에 자기네들보다 농사가 더 잘 되는 구역까지 확대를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넓어지니까 이 호경에 사는, 그죠? 여기 주나라 수도입니다. 호경에 사는 주나라의 왕, 천자, 천자가 이 끝까지 관리하기 쉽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 먼 지역은 자기가 가장 믿을 수 있는 자기 조카들 혹은 친척들, 친척 형님들, 친척 동생들한테 다 떼주게 됩니다. 됐죠? 그래서 그 지역을 그렇게 나누게 되는데, 자, 봉건제와 종법돼 있죠, 그죠? 그래서 중앙에 여기 호경에 천자가 있고, 여기 점 찍은데 여기다가 다 제후들을 내보내 가지고 그 지역을 관리하게 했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 한 제후들은 그 지역에서 어, 자치도 하고 다스리고 세습, 왕위를 또 아들들한테 물려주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왕이 제후들에게, 자기 친척들한테 토지와 백성을 주고, 대신에 왕이 야 군대 좀 보내봐라, 전쟁해야 된다 하면은 군대 보내고, 또 한 번씩 공납, 좀 우리 동네 좀 맛있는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좀 선물로 주고 뭐 이렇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보면 여기 종법이라는 말이 돼 있죠. 그죠? 어, 요새는 그런 집이 별로 없지만 예전에만 하더라도 어, 한 번씩 일 년에 제사를 지내면 큰아버지 집, 큰 집에 가게 됩니다. 음, 그러면 작은 집에 있는 사람들, 그죠? 그 삼촌 이런 분들이 우, 어, 자기네들 식구 데리고 큰 집으로 모이죠. 그죠? 그렇게 제사를 지내는데, 그렇게 큰 집과 작은 집을 구분하는 것이 바로 종법이라는 겁니다. 어쨌건 중국 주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넓어진 영토를 봉건제로 다스렸다. 됐죠? 봉건제로. 이렇게 해서 각 지역에 파견된 제후들은 각자 또 경, 대부, 사와 같은 자기네들 부하를 거느릴 수 있게 됩니다. 당연히 중앙에 있는 천자도 경, 대부, 사와 같은 부하들이 존재하겠죠. 종가, 큰 집, 분가, 작은 집. 줄치세요. 혈연관계를 기초로 하는 봉건제. 유럽 것과는 다르게 이 지역은 주나라는 혈연관계를 기초로 했다. 예를 강조합니다. 그죠? 큰아버지한테 욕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예를 강조했고, 덕치주의, 덕으로 다스리겠다. 천명사상. 내가 이렇게 중국을 다스리게 된 것은 물론 내가 잘난 탓도 있지만, 아, 너희만 잘난 게 아니고 나도 잘났고 다 잘났는데, 나는 하나님이 혹은 옥황상제께서, 그죠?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 어, 께서 내보고 얘기하더라. 네가 내 아들이다 이제. 그래서 이 지역을 좀 다스리라. 백성들을 어떻게 덕으로 다스리라. 그래서 하늘의 명을 받아서 백성을 덕으로 다스리겠다. 어, 이런 거를 당시에 내세우면서 왕의 통치를 정당화했습니다. 자, 덕치주의와 천명사상 줄치세요. 자, 이래서 어, 십일 세기경, 기원전 십일 세기경 만들어진 이 주나라가 영토도 이렇게 확장하고 어느 정도 초창기에는 잘 살았습니다. 자, 그러다가 큰 집이 망합니다. 어, 여기 보면 견융이라는 애들이 있죠. 그죠? 강, 북적, 회의, 요런 애들은 당시 중국 애들이 보기에는 조금 자기네들과는 다른 오랑캐 같은 존재. 어, 갑자기 이 견융이라는 애들이 호경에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주나라 수도 호경이 불타고 난리가 나는 거죠. 어, 여태까지 제사 지내러 갔던 큰 집이, 그죠? 강도를 당해가지고 불도 타고, 그래서 로양, 이 낙읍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어, 주나라 전체를 대표했던, 그죠? 주천자, 요 호경에 살았던 주천자가 망해서 낙읍으로 이사를 가게 된 거죠. 어, 동생 집안들이 보기에는 안타까우면서도 이제 저 뭐 형님 저 뭐 옛날처럼 좀 제사 지내고 저렇게 제대로 할 수 있겠나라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 시대가 바로 춘추전국시대입니다. 어, 여기 지도되어 있죠, 그죠? 별표 치시고, 원래 이 수도에서, 그죠? 이렇게 동쪽으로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게 되는 거죠. 피난을 가게 된 거죠. 자, 그렇게 되면서 각 지역에 여러 제후들이 있었겠지만 그 제후들, 작은 집안들, 제, 제후들이 이렇게 어이구 우리 행님 웃잖아 하다가 행님 요새 쫄딱 망했는데 제사하고 뭐 정치의 주도를 우리가 좀 할게, 예. 우리가 대신 해주면 안 됩니까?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보이죠, 그죠? 제, 진, 초, 오, 월 이렇게 조금 당시에 잘 나가던 다섯 개의 동생 집안 제후국들이 이렇게 어, 주나라 왕실 대신에 정치를 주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 다섯 개 보이죠, 그죠? 춘추오패, 춘추시대에 잘 나갔던 다섯 집안, 뭐 이 뜻입니다. 그래서 줄치세요. 기원전 팔 세기 낙읍으로 이사를 갔고 춘추시대가 열립니다. 자, 그런데 어느 정도 이때만 하더라도 아우, 저 이번에는 저 제, 저 제시 집안 저 집안이 잘 사네. 어, 이번에는 또 한 진씨 집안이 또 잘 살아나시네. 뭐 이렇게 서로를 좀 인정하는 분위기였는데, 자, 진나라가 어느 날 갑자기 밑에 부하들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세 개로 찢어집니다. 조, 위, 한. 자, 이제 네모에 있는 나라들이 어, 큰 소리 치는 시대가 오게 됩니다. 조, 위, 한. 초 그대로 세력 유지하고 있네요. 대단하죠. 제도 마찬가지. 오와 월은 이제는 좀 힘이 없는 것 같고, 추가로 생긴 나라가 진. 자, 요게 진시황의 진입니다. 아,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다룰 거고, 연이라는 나라도 있습니다. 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 지도, 요 만리장성은 아니고 연나라가 세운 장성, 나중에 진시황이 요걸 이어가지고 만리장성 만드는데, 아, 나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왜 마음에 안 드냐면 중국 쪽의 기록에 따르면 이 연이란 나라가 바로 이쪽에 요하, 야오허, 요하 동쪽에 있는 나라랑 싸웠습니다. 누구겠노? 어디겠노? 그렇지, 고조선이죠. 어, 중국의 기록에 따르면 연과 고조선이 열심히 전쟁을 하고 안타깝게도 우리 고조선이 집니다. 음, 뭐 그런 것들이 좀 반영된 지도라서 저는 뭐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어떻게 반박할 수 있는 뭐 객관적인 요소도 좀 부족하기 때문에 입을 좀 닫고 있어야겠죠. 자, 그런데 이제 전국 칠웅, 이렇게 일곱 개의 집안이 큰 소리 치던 시대에는 아주 세상이 각박해집니다. 이제는 전쟁을 하다가 질 수도 있고, 지게 되면 한 번에 삼십만, 백만이 전쟁을 하게 되고 이 절반 이상이 죽는 전쟁도 등장합니다. 어우, 국민의 삼십만 명이 죽는다.
그러면 나라가 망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 각 나라가 살아남기 위해서 부국강병을 실시하게 됩니다. 자, 줄 한번 쳐볼까요? 부국강병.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는 예전에는 좀 구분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최근에는 요거를 한꺼번에 묶어서 얘기를 합니다. 결국 주나라라는 왕실이 존재하는 하에서 큰 집이 망하면서 밑에 있는 동생 집안들이 우 난리를 피우던 그 시대가 춘추전국시대라고 보면 되죠. 아주 혼란스러운 시대고 뭐 정말 그죠, 안전하게 평생 태어나서 늙어 죽는 게 쉽지 않은 그런 시대였지만 주로 이제 전쟁하다 죽게요 죽고 하는 대부분이죠. 그런 정말로 힘든 시대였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과정에서 각 나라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부국강병을 추구하면서 어, 중국이 조금 뭔가 달라집니다. 자, 먼저 군사력이 강화되었고 농업을 중시하면서 점차 그죠, 상업과 수공업도 발달합니다. 얼마나 발달했으면 이제 금속 화폐도 이때 이미 쓰이는 거죠. 기원전에. 어, 참고로 여기 이 부분은 줄만 쳐놓으세요. 자, 나중에 어, 역사를 조금 관심 있는 친구들은 소농경영 해서 한번 찾아보면 어, 좀, 좀 어려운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제는 예전처럼 자기 친척들을 지방에 보낼 수가 없습니다. 중앙 집권적으로 해야 돼서 어, 지방에 직접 관리를 파견하는 군현제 실시했고, 군현제 줄치고, 그 다음 아버지 뭐 하시노? 귀족인데 얘가 아니고 이, 당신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보자. 어우, 그 활도 좀 땡기고, 그죠? 말도 좀 잘 타고 장군으로 뽑아야지. 그래서 능력을 보고 뽑는 관료제가 시행됩니다. 또 여러분들 사가 등장합니다. 사. 능력을 갖춘 사람들 사. 이 선비사자죠, 그죠? 어, 얘네들 중에는 이제 점차 세력을 키워가지고, 어, 내가 좀 더, 어, 우리가 세상을 좀 고민해 보니까 나라가 좀 잘 되려면, 부국강병을 하려면 사랑으로 백성들을 품어야 된다. 사랑이야. 묵가사상이죠, 그죠? 아니다. 위아래 예절도 좀 잘 지켜야 되고, 그 예절이 올바로 서면, 음, 나라가 잘 굴러간다. 유가죠. 그죠? 아니다. 엄격한 법 집행이 중요하다. 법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다. 법가사상. 자, 금방 얘기한 묵가, 유가, 도가, 묵가 이런 것들이 제자백가입니다. 자, 줄 쳐놓으세요. 자, 일단 교과서는 여기까지입니다.